으아, 나, 어? 여긴 어디지? 여긴 어디지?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응. 내가 능력자라는 건 알고 있긴 한데 여긴 대체 어디지? 여기, 어? 여기 상자가 있네? 뭐지? 헉! 뭐야 이건? 이거 내 능력이랑 똑같잖아. 누가 여기 놔두고 왔나 보네. 이 능력은 뭐 없어지면 다시 써야겠다. 아, 일단 여기 살아남아 보자. 에휴. 일단 집부터 짓자. 일단 이건 쓰면 안 되겠지? 에, 근데 여긴 확실히 섬인 것 같아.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! 아, 내 주먹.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따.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땅. 어. 탕, 탕. 됐다. 에? 엔더 막대가 이걸로 만드는 거였어? 이 마그마로? 보라보라 블럭이 저렇게. 일단 여기가 땅도 넓혀.
정말 재밌네요. 다 먹었지? 그만 일어나렴.
어머니, 잊으신 것 같네요. 디저트요.
아, 그건 애들한테나 주는 거란다.
응. 일단 빨리 나무를 캐야겠어. 됐어. 이 정도면 캐면 충분하겠지? 근데 내 이름이 뭐였더라? 내 이름이 뭐였더라? 기억이 안 나. 일단 작업대도 만들어야 돼.
이제 그대 피를 먹어야 된다.
링컨, 그런 행동은 안 돼.
동생, 그건 내 거야. 그래? 아니야. 여기 지금
지금 천상에서 뭔가 누가 듣고 있는 소리 같은데 이상하다. 아닐 거야.
어른 식구에 앉아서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.
까다로우시네요.
뭐야? 64개도 부족하다고? 응. 아. 근데 이 마그마 불로 저거를 하면 타겠지? 아, 내 이 캔이랑 그거는 일단 두 개 캐 가자. 그런데 내가 원래 살던 집은 어디였지? 한 개만 빼고 기억이 다 날아가 버렸어. 어떡하지? 자, 으쌰.
어. 아, 더 해야겠다. 이캔! 이캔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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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히다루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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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다행이다.
아인슈타인 원으로 만듭니다.
응.
그 이상은 없습니다.
아, 진짜 무인도에서 생존하는 건 아휴, 아무도 없어. 그리고 여기 아휴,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다. 뭐? 7개면 되나? 하나, 둘, 안 되겠다. 이게 없나? 아, 그리고 배고파. 어떡하지? 잠시만, 내 가방을 살펴보면 있을 텐데.